지금 오늘 할 내용은요.
네.
속도와 가속도입니다.
어, 여기 물리 시간이야. 속가.
네, 물리 시간이에요.
네.
물리하는 거를 그대로 들고 오는데 정확한 물리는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뭐지? 물리의 맛만 볼 수 있는 거야. 수학으로 미분으로 이런 걸 접근을 할 수 있다라고만 가르쳐주는 정도예요. 되겠나?
네.
네.
여기서 필요한 개념은 어떤 거냐면은, 자, 위치에 관한 함수가 있습니다. 위치 함수를 할 거야.
네.
네.
보통 얘들은 뭐 fx라 쓰기도 하고 뭐 ft 아니면 뭐 ht라고 쓰는, 쌤은 ht라고 쓸게요. 보통은 뭐 ft라고 쓰기도 합니다.
네.
네.
됐나? 자, 여기서 t는 뭘 의미할까 그러면은?
시간.
그렇지, 시간을 의미해요. 됐나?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 되겠습니까? 그걸 우리 위치 함수로 할 거야.
변이.
되겠나?
네.
네.
자, 위치 함수를요, 미분을 한번 할 거예요. 미분을 하면 뭐가 되냐면은 속도 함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거지. 봐봐. 지금 우리 어떤 공을 내가 던졌어.
네.
공을 던지면 모양이 요렇게 뭐 될 거잖아.
네.
그지? 그러면 여기 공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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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데 지금 이때의 기울기가, 지금 기울기가 빠르지? 근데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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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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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가 이제 이게 뭐가 0이 한번 됐단 말이야.
네. 0.
이게 뭐라는 거야?
네.
속도가 처음에는 빨랐다가 속도가 빨랐다가 속도가 0이 됐는데 다시 이번에 속도가 다시 또 속도의 절대값 올라가지.
네. 네.
근데 방향이 마이너스지.
네.
그 말은 지금 여기서 지금 속도는 양의 방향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음의 방향으로 다시 내려온다는 거야. 되겠나?
네.
그래서 이 위치 함수의 뭐가, 위치 함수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 속도 함수가 된다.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속도라는 거야. 되겠습니까?
네.
되겠나? 그럼 속도 함수는 우리가 VT라 쓸 거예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속도 함수를 한 번 더 뭐 할 수 있냐? 미분할 수 있어요. 그럼 얘는 가속도 함수가 됩니다. 가속도 얘들아, 물리 시간에 뭐라 쓰니?
V는 AT.
A를 안 쓰니?
A A는 VT.
Acceleration인가? 가속도가? AT 이렇게 쓸 거예요. 되겠습니까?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볼 건데, 여기 있는 문제들은요, 여기 있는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해석 파트야, 해석 파트. 자, 예를 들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지금 이 내가 공을 던졌을 때 공이 보자. 공이 최고점에 도달할 때 그때의 t 값을 시간을 구해라. 그럼 그건 어떤 거야? 최고점에 도달한다는 거는 꼭지점에 도달한다는 거지.
네.
그때의 t 값을 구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공이 방향이 바뀌는 지점에서의 t 값을 구해라. 그럼 그건 어떤 거냐면은 지금 이때는 이게 올라가는 방향이란 말이야. 이때는 내려온 방향이지.
네. 네.
그럼 방향을 바꾼다는 거는 속도가 뭐가 되는 지점? 0이 되는 지점.
0.
뭐 그거를 구해. 뭐 속도가 0이 되는데 부호도 바뀌는 지점.
네.
그런 걸 막 구해라. 이런 해석 파트가 될 거예요.
네.
잠깐만. 가영 다 했나? 잠깐만 좀 멈춰주라.
뭐 지금 그냥 메이플 시켰지.
됩니까? 자, 그럼 문제를 바로 보면서 조금 이야기를 해봅시다. 지금 문제가 어디 있냐면은, 자, 94페이지, 아, 94번 보세요. 98페이지에.
네.
<coughs> 지금 수직선 위에 점이라 했어. 됐나? 그럼 수직선 위에 이런 점이 어떤 게 한 점이 있다는 거야.
네.
원점을 출발한대요. 이 P, 이거 P라는 점이 원점을 출발해가지고 얘가 막 수직선을 움직일 거래.
네.
됐나?
네.
그때의 위치 X가 뭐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t 세제곱 더하기 12t다. 이게 시간에 따른 그때의 위치를 말하는 거야. 그때의 X란 건 위치 좌표를 말하는 거예요.
네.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t에 1 집어넣으면은 지금 여기 뭐냐 이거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12지.
네.
그러면 답이 11이 되겠죠.
네.
얘는 1초 뒤에는 어디 있을 거다? 여기 지금 11란 곳에 있을 거라는 거야. 되겠습니까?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자, 그때 다음을 막 뭐야? T가 1일 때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랬거든?
네.
자, 지금 이 함수가 뭐에 관한 함수라 했어? 방금 내가?
위치.
위치라 했죠.
네.
위치는 어딘가에 내가 여기 있는 거 이게 위치야.
네.
아니 높낮이 이것도 위치야.
네.
맞니?
네.
그 뭐냐 그거 역학적 에너지에 무슨 에너지 있냐? 위치 에너지 있지.
위치.
9.8 mh.
네.
그게 위치, 그 높낮이를 의미하는 거잖아.
네.
높낮이도 내가 어디 뭐 그 위치에 있다는 위치 함수가 되는 거야.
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럼 위치 함수를 일단 뭐 한번 하자?
미분.
미분 한번 하자. 그럼 이건 무슨 함수가 된다고요? 속도 함수.
속도.
그럼 VT는요? VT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3t 제곱 플러스 12.
3t 제곱 12.
또 얘를 뭐 한번 하자? 미분하자.
미분.
그럼 이건 뭐가 된다?
가속도 함수.
가속도 함수. AT는 얘는 마이너스 6t 끝입니까?
마이너스 6t. 네.
자, 그러면 속도가 아니 속도가 아니라 시간이 몇일 때?
1.
1일 때의 가속도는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속도는요? 9. 맞니?
네.
됐나?
네.
자, 그 다음 문제 뭐 구하라 했냐면요. 자, P가 움직이는 방향을 바꾸는 시간은 출발한 지 몇 초 후인지 구해봐라 라고 했어.
네.
네.
자, 방향을 바꾼다니까 쌤이 잠깐 이야기했어. 뭐가 0이 되는 지점?
속도가
속도가 0이 돼. 근데 속도가 0이 되는 지점이랑 무조건 바꾸는 거 아니야. 쌤이 저번에 봐봐. 저번에 내가 여기 있다가 여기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앞으로 갔어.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는 일단 한번 멈춰야 내가 방향을 바꿀 수 있겠지, 이렇게 뒤로.
네.
네.
근데 멈췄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방향 바꾸나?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냥 다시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속도가 0이 되는데 속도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야.
네.
부호가 바뀌어야 방향이 바뀐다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지금 속도 함수가 얘지.
네.
얘 한번 좀 그래프 좀 그려봅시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은 t제곱 마이너스 4죠.
네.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아, 뭐야?
이렇게 됩니까?
네.
그럼 얘는 위로 볼록 여기가 마이 V 맞나?
네.
자, 근데 우리는 t가 마이너스 3개가 있냐 없냐? 없지. t는 항상 0보다 크겠죠?
네.
그럼 우린 여기만 볼 거야. 그러면 지금 2초일 때 방향이 속도의 방향 플러스였다가 뭘로 바뀌었냐? 마이너스로 바뀌었지.
네.
그럼 이거는 방향을 지금 2초 때 바꿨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야. 되겠나?
네.
그럼 문제에서 만약에 그 뭐냐 속도의 방향이 바뀌었을 때 그때의 가속도를 구하세요 하면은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야?
가속도식에 2를 대입하면 되죠.
그렇지. 2를 여기서 구했지.
네.
그거를 가속도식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겠네.
네.
되겠나? 그때 위치를 구하라면 위치 함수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는 거고.
네.
되겠습니까? HT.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또 바라는 게 뭡니까? 없나? 됐나?
네.
자, 그리고 보자. 자, 97번 한번 볼게요. 97번이 제일 어려워 보이네, 봤을 때. 자, XP가 XP의 T 얘가 뭐냐면은 2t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XQ의 T 얘는 t 세제곱 더하기 3t제곱 마이너스 3t인데, 자, 이거 식 바로 위에 뭐라고 적혀있냐? 주혁아.
네?
책 안 보나? 뭐라 적혀있냐? 몇 번 하냐 지금 주혁아?
98번.
98번 좋아하시네.
97번.
어? 안 보고 있으니까 그런 거야 얘가. 멍 때리지 마. 왜 멍 때려? 뭐 비싼 돈 주고 수업 듣는데.
95번.
97번입니다. <laughs> 자, 그럼 얘는 뭐라고 적혀있냐 지금 이 식 바로 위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시각
제일 중요한 말 왜 제일 적게 있냐? 쓸데없는 말 크게 넣어갖고.
시각 T에서의 위치가.
그래, 시각 T에서의 위치란 거야. 이게 이 함수가 뭐라는 거야?
위치함수.
위치 함수가 된 거지.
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얘들을 다 각각 위치 함수, 그다음 속도 함수, 가속도 함수를 구하자는 거야.
네.
그럼 위치 함수가 얘, 그러니까 지금 P에 대한 위치 함수가 이거지.
네.
그럼 이거 지금 내가 이거 다시 쓸게요. HP T 얘는 2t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됐나?
네.
그럼 V PT 얘는요?
6t 제곱 마이너스
2t.
그 다음에 APT 얘는
T
됐습니까?
네.
HQT
QT 3t 제곱 플러스 아닌데.
3t 제곱 플러스 6t 마이너스 3.
좀 끊기겠네. 그냥 보세요. 그냥 알아서 봐. 아니, 조금만 돌려줄래? 그럼 이것만.
자, 얘는 어떻게 되냐?
T
세제곱 더하기 3t 제곱 마이너스 3t 맞나?
네.
자, 그럼 두 번째 뭐 적을까 여기?
3T VQT.
뭐 적을까? 얘는요? 3t 제곱 더하기 6t 마이너스 3 됐나?
네.
그 다음 또 여기는요?
AQT.
AQT. 얘는요? 6t 플러스 6 됐나?
네.
자, 이제 문제에서 바라는 게 뭐야? 원점을 출발한 후 처음으로 만나는 시각을 구해랬나?
네.
자, 그러면 만난다는 거는 뭐가 같아진다는 걸까?
위치.
위치가 같아지는 거지.
네.
맞습니까? 그럼 이 위치 함수 두 개를 서로 연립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이 t 세제곱 마이너스 t 제곱 이랑 뭐가 같으면 돼? t 세제곱 더하기 3t 제곱 마이너스 3t가 같으면 되겠네.
네.
됐나? 그러면 이거 넘겨주면요. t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t 제곱 플러스 3t는 0이야.
네.
자, t로 묶으면서 바로 인수분해 할게요.
네.
T로 묶고 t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1은 0이지.
네.
T는 몇 도는?
0.
0 또는 1 또는 3이네. 자, 그럼 잘 봐요. 0초일 때는 같은 점에서 시작을 했나 얘들이?
네.
맞나? 둘 다 지금 원점을 출발한댔지?
네.
그럼 당연히 원래 같은 점 원점에서 시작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1초 뒤에 한번 만난다는 거지?
네.
또 언제도 만난다는 거야? 근데 처음으로 만나는 시간은 몇 시야?
0.
T가 1초라는 거네. 0은 아니지.
네.
0은 아니. 출발한 후 처음이니까.
그렇구나.
맞나?
네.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처음으로 만난 그때 PQ에서의 속도를 구하랬네. 그럼 여기다가 뭐 집어넣으면 돼?
1.
속도 여기 1, 1 집어넣으면 되지?
네.
얼마야? 4고 여기는 6입니까?
9. 6.
됐나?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속도를 각각 구하랬어. 그럼 여기에 지금 각각 1 집어넣으면 되겠지?
네.
여기는 10이고, 여기는 12가 될 거다. 됐나?
네.
한번 끊어주세요. 아니, 정지 좀 해줘. 자, 볼게요. 그 다음 98번 봐봐. 자, 98번. 문제가 지금 지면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공을 이렇게 던졌대.
네.
그때 T초 후의 높이를 뭐라고 한대요? XT라고 한대. 그러면 XT가 지금 무슨 함수야?
위치 함수.
오케이, 얘가 위치 함수다. 그럼 30t 마이너스 5t 제곱이다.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이때 t가 1일 때의 속도와 가속도를 각각 구해라 했거든?
네.
그럼 일단 이거 뭐 하자?
미분하자.
미분하자. 좀 바꿔놓을게요. 마이너스 5t 제곱 플러스 30t. 됐나?
네.
자, 미분하면은 무슨 t?
VT.
VT.
VT는 마이너스 10t
마이너스 플러스 30.
AT는요?
마이너스 10.
자, 그러면 AT가 마이너스 10이라면 얘는 무슨 말일까?
방향이 바뀌었다.
그렇지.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는 거야.
네.
왜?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가속도가 마이너스 10으로 일정하잖아.
네.
그게 무슨 운동이야?
등가속.
등가속도가 아니라 등속 운동 아닙니까?
등속도 네.
아, 잠깐, 등가속 운동. 아, 등가속 운동이네. 미안해.
네.
됐나? 자, 그러면은 지금 그때 t가 1대 여기 1 집어넣으면 되겠지?
네.
20 마 10 됐습니까?
예.
자, 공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 높이를 구하랬어. 그러면 이거는 뭘 말하는 걸까? 최고 높이라는 건 뭘 말할까?
속도가 0이 되는 지점.
속도가 0이 되는 지점.
위치가 최고.
이 맞네요. 그리고 방금 위치의 최대값.
위치
둘 다 맞는 말이야. 봐, 잘 생각해봐. 속도 함수는 위치 함수의 도함수야. 도함수가 0이라는 값을 가질 때 fx는 그러니까 그 위에 있는 함수는 극값을 가지지.
네.
그러니까 방금 속도가 0이 되는 지점에서 뭘 가질 거다? 극값을 가질 건데 그 극값이 아마 최대값이 될 거라는 거야. 둘 다 맞는 말이라고. 알겠니?
네.
됐나? 그러면 자, 일단은 얘 그래프 이거 그릴 거야.
네.
됐습니까? 한번 이걸로 한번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네.
지금 이거 지금 몇 차 함수야?
1차.
1차 함수지. 그러면 지금 1차 함수니까 얘는 어떻게 그리냐? 마이너스 10 플러스 30이래. 그러면은 얘가 보자. 내려오면서 이렇게 되나?
네.
네.
여기가 지금 30 이렇게 되나?
네.
여기가 지금 몇이야?
3.
4.
마이너스, 아, 그러니까 플러스 3이네?
네.
자, 그럼 이게 지금 fx, f prime x야.
Prime x.
F prime x지. 맞지?
네.
그럼 이걸 가지고 쪼로로로 내렸단 말이야. 뿌, 마. 맞습니까? 그러면은 증, 감. 이게 2차 함수 누구야? 이거 되겠네. Y는 30t 마이너스 5t 제곱. 이게 되겠네.
네.
맞니? 그럼 방금 이야기했던 거 속도가 0이 되는 지점 몇 초에서?
3초.
3초에서 방향이 바뀌었지?
네.
그럼 그게 뭘 가질 거란가? 극값을 가질 거고 얘가 이 함수의 최대값을 가질 거라는 거네. 그러면은 여기다 3 집어넣으면요. 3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90 빼기 45. 그러면은 45m까지 올라간다라는 거네요. 되겠습니까?
네.
자, 101번에 2번 한번 볼게요. 새로운 말이 한 개 있네.
네.
<coughs> 던져 올린 물체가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 이 물체의 속도를 구하여라 했거든? 그럼 이거를 뭔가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 물체가 떨어지는 순간에 이때의 이 물체의 속도를 구하랬어. 떨어지는 순간이란 건 뭐가 어떻게 될까?
변위가 0이다.
위치가
응?
변위가 0이다.
지면에 그렇지. 위치가 0이 되는 순간이지.
네.
그럼 위치가 0이 된다는 거는 여기 얘들의 지금 x절편 두 개가 되겠네.
네.
맞습니까?
네.
그럼 얘는 지금 이거 뭐냐, 마이너스 5로 묶어내면요. t제곱 마이너스 6이야. 그럼 루트 6이겠지.
네.
뿔마 루트 6인데 마이너스 루트 6은 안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여기 지금 루트 6일 때 그때의 속도 여기 집어넣으면 될 거다. 됐나?
네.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102번 보세요.
100번.
자, 어떤 다이빙 선수가 높이가 15m인 다이빙대에서 뛰어오른 지 t초 후에 수면으로부터의 높이가 뭐 이렇게 됐다. X는 그러니까 지금 HT는이라 적을게. 그냥 HT는 마이너스 5t 제곱 더하기 10t 플러스 15다. 됐습니까?
네.
자, 이걸 문제를 잘 읽어야 돼. 지금 X가 의미하는 거가 뭡니까? HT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위치.
정확하게 위치인데 그 위치가 수면으로부터의 높이에 대한 이야기야.
네.
맞나? 근데 시작점이 어디야? 얘는 다이빙대가 수면으로부터 15m 위에 있는 다이빙대에서 시작한 거야.
다이빙.
네.
되겠나? 이걸 정확하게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뛰어오른 지 2초 후의 속도를 구하랬네요.
네.
그럼 일단 이거 뭐 하자? 미분하자. VT는 마이너스 10t 더하기 10.
VT는
그 다음 AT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자, 뭘 구하랬지? 2초 후의 속도 구하랬습니까?
네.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10입니까?
네.
맞나? 그럼 그 다음 두 번째 거. 이 선수가 가장 높은 곳으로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과 그때의 높이를 각각 구하랬거든?
네.
자, 그럼 가장 높은 곳이란 거 아까 방금 이야기했지?
네.
뭐, 이 함수의 무슨 값? 최대값.
최대값.
아니면은 이 얘가 뭐가 되는 순간?
0.
0이 되는 순간. 맞습니까?
네.
0이 되는 순간 이거 뭐 부호가 바뀌는 거 확실합니까?
네.
맞지? 맞지? 이게 1차 함수니까 무조건 0이 한번 됐으면 부호는 바뀌어야겠지.
네.
1차 함수는 only 증가 아니면 only 감소잖아.
네.
맞나? 1차 함수가 이렇게 막 꺾이는 게 있는 게 아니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얘는 속도가 t가 언제 바뀌니?
1.
1일 때 그러니까 속도가 0이 되지.
네.
맞나? 그럼 이때 t가 1일 때 1이면은 지금 이때 y 값은 뭐자? 마이너스 5 더하기 10 더하기 15니까 20입니까?
네.
그러면은 수면으로부터 20m 위에 있다는 거네. 그러니까 지금 다이빙대에서 얘가 빵 뛰가지고 5m까지 5m가 더 올라갔다는 거지. 왜 다이빙대가 벌써 15m가 있으니까.
네.
이해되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 선수가 수면에 닿는 순간의 속도를 구하라 했네. 수면에 닿는 순간이란 건 그럼 어떤 게 될까?
위치가 0.
위치가 0이 되게 됐네. 그럼 얘가 0입니까? 마이너스 5로 나눕시다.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0, 3, 1 맞분. t는 3 또는 마일이지.
네.
마이너스 1초 있어 없어?
없어요.
타임머신 타고 갈 거 아니지?
네.
그럼 t는 얼마다? 3초다. 그때 3일 때 뭘 구해라? 속도 구하랬죠?
네.
그럼 마이너스 20입니까?
네.
속도는 마이너스 20이다. 쌤이 왜 처음에 이거는 문제가 해석하는 문제라는 거 좀 이해가 됩니까?
네.
하나하나 좀 잘 생각해보면 해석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바로 그래프 해석 넘어갈게요.
네.
105번 봅시다. 자, 지금 이 그래프는 무슨 그래프라 적혀있냐? 읽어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요.
위치
위치 함수입니까?
네.
네.
어떤 놈의 위치인데 얘가?
P의
정 T.
점 P가
시각 T에서
시각 T에서
시각 T에서의 위치. 근데 이 점 P는 어디 위의 점인데?
저 포물선
직선
좌표 평면 위의 점이냐?
네.
아니요. 어?
어?
수직선.
수직선 위의 점이라 했잖아.
수직선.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위의 점이 아니란 거야. 어떤 수직선 위의 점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거야.
네.
네.
아,
그때의 위치에 대한 이게 함수라는 거예요.
네.
네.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t가 지금 여기 원점에 출발할 건데 여기서 있을 건데 A초가 흐르면요. A초가 흐르면 이때의 y 값이, 아니 B초네. 이때의 y 값 3이네.
네.
그러면은 B초 후에는 여기에 얘가 3에 있을 거라는 거야. 되겠니?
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해석을 좀 할 수 있다는 거야. 보자. 그러면은 지금 t가 c일 때, 자, t가 c라는 건 여기죠.
네.
네.
여기 있을 때 속도가 가장 느리다라고 했어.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틀린 말이죠.
틀린 말이에요.
틀린 말이지.
네.
속도가 가장 느린 지점은 어딜까?
저기
B.
B랑
B.
B랑 D가
D.
아, B, B구나.
되겠지. 왜? 얘가 무슨 함수야?
위치한.
위치 함수지.
위치함수요.
맞나?
네.
그러면 이거에 뭐가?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될 거야?
0이에요.
그때가 속도가 될 거잖아.
네.
그러면 속도가 0인 지점이 여기랑 여기 두 군데가 있네.
네.
맞습니까?
네.
자, 속도가 3이랑 마이너스 3이랑 누가 더 빠르게?
3이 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은 거지. 뭐만 다른 거야?
방향이.
아.
방향만 다른 거야.
맞아요.
되겠습니까?
네.
네.
자, 그리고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 명언집 이런 거 보면은 그런 게 적혀 있단 말이야. 화장실 가면은 인생은 속도가 아니다, 방향이다.
인생은 속도가
이런 명언이 있거든요.
속도 안에 방향이
그래갖고 또 이제 이과충이 한 명 와가지고 여기 속도가 아니다. 여기서 이 속도 X 쳐놓고 속력 이렇게 적어놨어. 속도는 방향을 포함한다 개념이니까.
근데 저 말을 아인슈타인이 했어요.
응? 아, 그래?
네.
아, 그럼 그 어디 아인슈타인 할배님한테 덤비라고. 안돼 안돼 안돼.
아인슈타인 티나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가 뭐일 때? T가 뭐일 때?
B.
B.
B일 때 어디에서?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했어.
원점에서. 네.
자, 그러면은 지금 t가 B일 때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얼마라는 거야?
3.
3인 거지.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여기는 뭐 3보다 작은 데서 떨어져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지금 뭔가 지금 A초일 때 여기 대충 이쯤, B초일 때 여기까지 왔다는 거야.
네.
그지? 그래 다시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속도의 방향이 바뀌었지.
돌아가요.
네.
네.
반대로 이렇게 간다는 거야. 다시 요렇게 움직이는데 어디까지 갔어?
마이까지.
마이너스 2까지 갔어. 그 다시 또 반대로 또 이렇게 와서 어디에 도착하는 거야? 원점에 도착을 했대 다시.
네.
네.
맞나?
네.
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 다시 이렇게 온 운동을 한 거야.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T가 B에서 원점에서부터 가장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다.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는
맞는 말이 되는 거지.
네.
됐나?
네.
자, 그러면은 T가 D일 때 점 P는 운동 방향을 바꾼다. T가 뭐일 때?
D일
D일 때. 여기서 운동 방향 바꾸는 거 맞습니까?
네.
맞니?
네.
자, 그럼 운동 방향을 바꾸는 점은 총 몇 점이 있어?
두 점.
두 점. 어디서? 여기서 출발해서 T가 몇 초일 때?
D.
B초일 때 한번 바꿨지.
네.
다시 또 몇 초일 때?
D초.
D초일 때 한 번 더 바꾼다는 거야.
네.
되겠니?
네.
요렇게 하면은 끝났어요. 여기까지가 미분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요, 뭘 할 거다? 적분을 할 거다. 적분을 할 건데요.
좀 어렵죠.
미분보다 조금 더. 미분보다 조금 더. 근데 그닥 크게 많이 어렵진 않을 거야. 그럼 기호를 새로 한 개 배운다 생각하세요, 그냥. 알겠니? 그럼 뭐 적분하면서 나중에 시그마가 나와요. 시그마 개념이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시그마에 대해서 조금 다시 좀 더 공부를 해오세요. 알겠니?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문제 푸세요.
오.